해군사관학교 준비하는 예비생도 여러분, 뒷바라지 여념이 없는 학부모 여러분, 드디어 2026학년도 해사 입시의 시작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지금까지 1차 전형 필답시험은 사실 예비 과정에 불과합니다. 예년보다 1단계 문턱이 많이 낮아졌어요. 코로나 이전 선배들이 힘들게 통과한 것에 비하면 지금 1단계 성적은 그야말로 예전 선배들에 비해서는 정말 많이 수월해졌습니다. 그만큼 상대적으로 2차 전형이 중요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2차 전형이 비로소 해사 전형의 실질이다. 실제로 변별력 있는 것은 2차 전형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입니다. 사실 1차 전형은 기본적인 학력만으로도 충분히 합격이 가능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1차 시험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실질적인 해군사관학교 입시는 전형부터라고 봐야 합니다. 2일입니다. 지난주에 여러분 1차 시험을 봤습니다. 아직 1차 합격자 발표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2026학년도부터 해사 입시에 가장 큰 변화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AI 면접을 전면적으로 폐지했다는 점과, 그리고 두 번째 1차 시험 성적 확인을 할 때 지원 확정이라는 절차가 생겼어요. 해사에서 지원 확정 제도를 도입한 이유가 있습니다. 1차 시험을 기준으로 해남문 5배수, 해남이 6배수, 해여문 8배수, 해여 2배수 학생들에게 합격 통지를 해주면은 상당수 지원자들이 1차 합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등록을 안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사관학교 합격 후 등록은 포기하는 학생이 많다는 뉴스는 많이 들었을 거예요. 최종 합격자들의 대개 육사는 퍼센트대, 해사와 공사는 대략 후반에서 퍼센트대 초반 정도의 등록 포기율을 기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개 이러한 경우 추가 합격자들을 선발을 해서 추합으로 최종 정원을 채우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최종 완전 합격이 아닌 1차 합격생들의 2차 시험률도 작년의 경우 육해공군사관학교 0%가 넘는 상황입니다. 최근 5년 만에 최고치를 작년에 갱신을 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박선원 국회의원 자료에 따르면 육사의 경우 0.5%가, 공사의 경우 2%, 해사는 육사공사보다는 덜하지만 그래도 72.4가 시험에 응시하지 않거나 응시했더라도 시험장에 나타나지 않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합격도 아닌 1단계에서 추가 합격을 그것도 1차, 2차 등 수차례에 걸쳐서 발표해서야 비로소 해사 남자 문과 5배수, 해사 남자 2과 6배수, 해사 여자 문과 8배수, 과 10배수, 즉 해남문, 해남이, 해여문, 해여이 이 순서대로 5, 6, 8, 10배수를 채우게 되고 이들을 상대로 2차 전형을 치르게 되는데, 이렇게 몇 번의 1차에서의 추합 발표로 인해 참 비효율적이고 인력 자원 낭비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1차 성적 확인 과정에서 지원 확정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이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즉 지원 확정을 한 수험생들 중에서 합격한 학생들에게만 1차 합격 통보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허수지원 합격자들을 걸르게 만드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아무리 1차 국영수 필답 성적이 좋아도 지원 확정을 안 하면 해군사관학교에 지원을 안 한 것으로 간주되고 2차 전형에 참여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바로 불합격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함으로써 1차 전형에서의 불필요한 추가 합격자 발표의 학생 수를 대폭 줄이고자 하는 취지이고, 가능한 회사에 진심으로 지원하는 학생들을 선발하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1차 성적 확인 및 지원 확정, 그리고 본격적인 1차 시험 합격자 발표, 그리고 2차 시험 등록 순으로 회사 입시는 진행이 되는데, 지원 확정 제도를 도입했음에도 발생하는 회사에서 정한 2차 시험 최저 응시 인원의 결원이 발생한 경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회사에서 정한 2차 시험 최저 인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는 밝히고 있지 않아요. 어쨌든 이와 같은 결원이 발생할 경우에 1차 시험 예비 합격자 중에서 1차 시험 추가 합격자 발표해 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1차 합격자들을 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2차 시험인 신체검사, 체력검사, 그리고 가장 비중이 높은 면접 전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1차 시험 성적 확인 및 지원 확정 과정, 그리고 2차 시험 등록에서의 서류 제출 과정, 그리고 2차 전형인 체력장, 신검, 면접의 날짜 선택, 그리고 1차 시험 추가 합격자들에 대한 역시 2차 시험 등록, 마지막으로 최종 당락을 좌우하는 2차 시험 일정에 대해서 지금서부터 자세하게 안내하겠습니다. 해군사관학교 2차 전형 입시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군사관학교는 전형 자체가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어서 학생 여러분들이 각 단계별 일정과 절차를 명확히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8월 1일서부터 4일까지 1차 성적 확인과 지원 확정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 새로 생긴 제도가 지원 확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진행되고요. 이때 지원을 확정해야 다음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군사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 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해군사관학교 입학안내 홈페이지를 보면은 공지사항을 확인하셔도 되고요. 네, 처음에 팝업이 이와 같이 떠 있습니다. 그래서 팝업이 떠 있으면은 바로 팝업을 클릭하셔가지고 이동을 하셔도 됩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해군사관학교 입시 접수 대행 사이트로 이동하게 되고, 여기서 성적 확인하기, 그리고 자신의 아이디 비번으로 접속을 해서 들어가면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별도로 공지사항도 확인해 보면은 해당 자세한 안내가 나와 있으니 이 부분 것을 참고로 해서 1차 시험 성적 확인이랑 그리고 그에 따른 지원 확정 부분 거 명확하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지원 확정에 대한 구체적인 안내도 나와 있는 만큼 이 부분 것을 참고로 해주시고요. 1차 시험 이후에는 항상 해군사관학교 지원하는 학생들, 그리고 또 입시 과정에 있는 학생들은 회사 입학 안내 홈페이지와 친숙해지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와 같이 8월 1일서부터 4일까지 지금 확인했던 내용대로 1차 성적 확인과 지원 확정을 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2차 전형 입시 일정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는데, 해군사관학교는 전통적으로 1차 전형보다 2차 전형의 무게를 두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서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2차 시험 등록 8월 7일서부터 8월 13일까지입니다. 그리고 2차 시험 등록을 한 이후에 1차 시험 추가 합격자 발표 학생들 역시 이 학생들도 2차 시험 등록을 8월 20일까지 해주시고요. 본격적인 2차 시험은 9월서부터 시작됩니다. 무려 두 달간의 레이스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달 중에서 내가 어느 기간에 1박 2일을 선택할 것인가를 판단해야 됩니다. 조별로 체력장, 신검, 면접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1일서부터 10월 31일 사이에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9월 모의고사가 있고요. 그리고 또 추석 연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부분 것을 신경 써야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9월 모의고사 이후에 자신의 수능 성적도 큰 의미를 갖는 학생들 있으면은 구모 이전으로 할지 이후로 할지도 판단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자신의 체력적인 요소가 어느 정도 부족한 학생은 체력을 더 보강해가지고서 2단계 전형에 임하려고 하면은 가능한 면접 일정을 늦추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두 달간의 2차 전형이 이루어지고 아주 신속하게 11월 6일 날 우선 선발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바로 우선 선발 합격자는 불과 면접이 다 끝나고서 일주일 동안 심사해서 발표를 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 선발 합격자는 바로 일주일 정도의 등록기간 11월 11일까지 갖게 되며 이때 등록을 안 하면은 사실은 우선 선발을 포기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선 선발이 합격하지 못한 학생들은 종합선발 대상자 안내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수능시험이 있게 돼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와 같은 일정들을 여러분이 잘 확인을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서류 준비, 2차 전형 서류 준비로 안내하겠습니다. 네, 이제 해군사관학교 2차 시험 등록과 서류 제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 시험 합격자를 최초합으로 해서 등록 확정을 해주고 지원 확정을 했던 학생들, 그리고 취합으로 합격했지만은 역시 지원 확정을 해줬던 학생들, 이 학생들이 2차 시험을 등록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초 합격한 학생들은 8월 7일서부터 13일, 추가 합격자 학생은 8월 18일서부터 사이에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직접 지원 확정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 것은 앞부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전형별 제출 서류 부분입니다. 공통 제출 서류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각각의 특별 전형에 필요한 서류들은 개개인별로 확인하기 바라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인터넷 제출 부분이 있는데 바로 국군 방첩사령부, 예전에 기무사령부였죠. 그것이 안보지원사령부로 바뀌었고, 그리고 윤석열 정부 이후로 국군 방첩사령부로 명칭이 변화됐습니다. 국군 방첩사령부에 대해서 계엄 관련해 가지고서 뉴스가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여러분은 국군 방첩사령부 홈페이지에서 자신의 신원진술서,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그리고 중요한 자기소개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기소개서는 신원조회형 자기소개서, 흔히 국방부 표준 자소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자소서의 항목은 4개 항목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병적증명서와 병적기록표가 있는데 군 미필자, 즉 군 의무자 중에서 군 미필자, 그러면은 군 의무자는 여성은 아니니까 여학생은 빼고 군 의무자 남학생이죠. 그 남학생 중에서 군 미필자는 병적증명서를 제출해야 되고, 그리고 남학생 중에서 군필자는 병적 기록표를 제공해야 됩니다. 일부 여성 중에서도 군필자가 있으면은 병적 기록표를 제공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증명서 한 부입니다. 기본증명서는 요약본 말고 상세본으로 발부받아서 제출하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신용정보 조회서가 역시 필수 서류로 국방부 국군 방첩사령부 홈페이지에 인터넷 온라인 업로드 방식으로 스캔해서 업로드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해군사관학교에 제출하는 서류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인터넷 온라인 업로드가 아니고 등기 우편으로 제출해야 됩니다. 고등학교 학교생활기록부 한 부가 있고 학교생활기록부 2로 제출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봉사활동 확인서가 있는데 이 봉사활동 확인서는 학생부에 봉사활동 기록이 명시되어 있는 학생들은 제출하지 않아도 되는데 봉사활동 기록이 입시에 반영이 안 되다 보니까 학교생활기록부 학생부에 빠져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대입 공정화 방안으로 인해 가지고 수상기록, 봉사, 그리고 자율동아리, 독서활동 이 네 가지는 입시 사정, 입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봉사활동이 제대로 기록이 명시되지 않는 그와 같은 학생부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별도로 봉사활동 확인서를 제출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검정고시 합격증이나 성적증명서에 해당하는 그 검정고시 출신자는 제출해 주시고요. 그리고 최근 5년간의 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서, 그리고 가산점이 있는 게 있죠. 바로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인증서랑 체력 가산점 부분입니다. 여기서 학부모와 학생들의 역할 분담이 필요합니다. 2차 서류 제출에 있어서 학생이 감당해야 될 서류가 있고 학부모가 감당해야 될 서류가 있습니다. 학생이 감당해야 될 서류는 주로 자신이 직접 활동했던 부분입니다. 바로 학교생활 기록부라든지 아니면 봉사활동 기록 증명서라든지, 그리고 특히 자기소개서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부분 것은 학생이 감당하지만 행정 관련되는 서류, 특히 뭐 기본 증명서라든지 또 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서라든지 하는 부분 것은 부모가 신경 써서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신원진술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자기소개서는 어차피 온라인, 인터넷상에서 제출하는 만큼 학생이 직접 신경 써야 되고요. 병적증명서, 병적기록표, 그 다음에 기본증명서 이 부분 것은 학부모님들이 신경 써서 발급받아 놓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인신용정보 조회서 역시 잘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인증 가산점, 체력 가산점의 증빙 서류들을 학생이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것은 학생 준비 서류 중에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소서를 작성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는데 여기서 이 자소서는 말씀드렸듯이 바로 국군 방첩사령부에 제시하는 것이고 해군사관학교 직접 제출하는 것이 아닙니다. 흔히 신원조회용 자기소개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소서는 4개 항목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성장 환경, 주로 가정이라든지 지역사회, 그리고 초등학교 정도까지의 시기에 자신의 성장 환경은 어떠했는지, 그리고 성장 과정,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주로 했던 활동은 무엇인지, 특히 고등학교 시절 기준으로 성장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개인의 가치관, 세계관, 그러면서 국가관, 안보관을 물어보는 항목이 있고요. 마지막 항목으로 지원 동기와 그리고 무엇보다도 미래 직업 군인으로서의 비전과 포부, 이와 같은 네 가지 항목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이 자소서는 직접 반영되지 않더라도 이 부분 것을 작성 때 여러분들의 자신의 미래 해군 장교로서의 의식을 갖춰야 되고, 그리고 이것을 제대로 준비함으로써 면접 준비의 일부분을 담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짧은 항목의 문항에 대해서 작성하는 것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깔끔하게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소서 관련해 가지고서 에스오피서는 이 과정을 만들어 놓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상으로 해군사관학교 2차 전형 관련해 가지고 일정과 그리고 구체적인 서류에 대해서 안내 드렸습니다. 특히 인터넷 제출 신원조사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으로 소개하고 있으니 이 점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차 전형의 일정 그리고 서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2차 전형의 구체적인 내용, 신체검사 그리고 체력장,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면접 전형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